네, 마지막 5번입니다. 그림과 같이 서쪽으로 기차가 움직이고 있어요. 근데 기차는 30m/s로 움직이고 있고 바람도 서쪽으로 부는데 비가 내려요. 그러면은 비가 약간 바람 방향으로 흘러서 바람 방향으로 흐르는 그런 현상이 좀 일어나겠죠. 그렇게 해서 관찰자 A, 지면에 정지해 있는 친구예요. 얘가 60도의 각도로 빗방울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대요. 얘가 이렇게 60도로 빗방울이 움직이고 있고, 하지만 기차에 타고 있는 관찰자 B는 왼쪽으로 30m/s의 속력을 가지고 움직이는 애죠. 바라볼 때는 빗방울이 수직으로 떨어지고 있대요. 그래서 결국 구해야 되는 건 지면에 대한 빗방울의 속력이에요. 지면에 대한 빗방울의 속력이면 관찰자 B가 바라보는 걸까요? A가 바라보는 걸까요? A가 바라봐야 되겠죠. 왜냐? 지면에 있는 A가 정지해 있고 지면도 정지해 있으니까. 그러고 그럼 결국엔 뭘 보자는 거? 이 60도 각도에 내리는 빗방울의 속력 VW를 구하고 싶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기차는 30m/s로 움직이고 있어요. 그래서 기차가 볼 때는 빗방울이 아랫방향, 연직 방향으로 내리고 있고, 그 다음에 빗방울은 60도의 각도를 갖고 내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거 VW를 알면 끝이에요. 그러면 VW와 VT의 관계는요, VW분의 VT는 sin 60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알고 싶은 건 VW. 그러면 VT를 sin 60으로 나누고 VT는 우리가 30, sin 60은 2분의 루트 3. 그러면 얘를 계산을 해주면요, 20 루트 3이 나오게 돼요. 따라서 지면으로 봤을 때 이 VW라는 속력을 가지고 빗방울이 60도 각도로 움직이고 있다. 그래서 답은 20 루트 3m per sec가 돼요. 그럼 지면에서 봤을 땐 VW, 그 다음에 VT라는 속도를 가지고 있을 때는 이 연직 방향으로 빗방울이 내리고 있으니까 이 벡터의 방향과 그리고 상대 속도의 개념을 잘 활용하시면은 바로 풀 수 있을 겁니다.